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버는법 각성의산 코인샵 활용. 이번에 각성의 비급 꾸준히 모으신 분들은 이 천공의 주화 상점까지 열리셨을 텐데요. 이거 안 열리신 분들은 이 각성의 비급 보충 수련이란 것도 있으니까 이거를 해가지고 좀 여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이 천공의 주화 상점에서 이 주화로 돈 버는 거 알려드릴게요. 애잠이랑 에디잠 이번에 100%가 나왔죠. 그래갖고 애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버 블라썸 링에 발라갖고 에픽 6% 3% 아무거나 띄우고 팔면 한 1200, 1000 몇백만 원에 팔 수 있고요. 그게 아니면은 조금 더 벌고 싶다 하시면은 골든 클로버 벨트 있거든요. 이런 골든 클로버 벨트 all stat 한 4% 올라가는 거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힘덱 인럭 골고루 올라가는 거 해서 한 60급 정도 되는 거 찾아봐요. 경매장에서. 그런 거 보통 한 1000만원 밑으로 살 수 있는데, 그런 거 사가지고 이 에픽 잠재 하나 바른 다음에 주stat 아무거나 6% 3% 띄우고 10강 해갖고 팔면은 보통 저희 서버 기준으로 한 8, 9천만 원 이상에 팔 수 있어서 보통 이런 거 작하면 한 못해도 5천만 원 이상 이윤이 남아요. 그럼 골든 클로버 벨트 한 60급에다 쓰셔도 되시고, 아니면 며칠 전에 찍었던 영상처럼 이런 노작 견장에다가 발라갖고 이렇게 전사검에 힘 6% 3% 그런 거 띄워갖고 팔면은 이거 또 보통 한 평균적으로 한 1억 정도 벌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건 위험 부담이 크니까 초보분들은 가급적 일단 다른 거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이 special additional 잠재 능력 주문서 이거는 가장 쉬운 게 일단 이런 timeless moonlight 망토 얼마 안 하거든요. 이런 데다 발라갖고 additional 첫 번째 줄에 공격력 10 띄우면 이거 하나에 막 1억 몇천만 원까지 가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돈 벌어도 되고, 만약에 이런 망토처럼 잡옵이 뜨면은 또 잡옵 에디가 뜬 것끼리 합성해갖고 한 번 더 에디를 까볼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망토가 아니라면 아까처럼 실버 블라썸 링 이런 거 공격력 첫 번째 줄에 띄우면은 이것도 비싸니까 실버 블라썸 링에다가 공격력, additional 공격력 띄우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황금망치 100%는 이거는 리튬아트나 이런 크리스탈아트 이런 노작 사가지고 바른 다음에 일요일날 70% 완작하고 에픽 2% 1% 이상만 띄운 다음에 5강에서 팔면 이것도 순수익 보통 최소한 7천만원 이상씩 남기고 팔기 좋아요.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이 장인의 큐브는 100렙째 유니크 심볼 이거 잡업으로 한 2천만원 정도면 2천만원, 3천만원 정도면 사요. 이런 데다 발라갖고 주스탯 아무거나 9퍼, 6퍼 띄우면은 몇 천만원 이상 더 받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명장의 큐브 이거는 이런 100렙째 유니크 심볼에 장인의 큐브처럼 써도 되는데, 아니면 legendary half earring 한 보통 2억 후반대에서 3억 정도면 사거든요. 그런 거 하나 사갖고 만약에 드랍률 2개나 메소 획득량 2개 막 그런 거 올라가는 거 한번 띄우게 되면은 한 번에 막 40억씩도 벌고 그러거든요. 그래갖고 그런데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은 그냥 아이템 획득량이나 메소 획득량 그 legendary half earring에 뭐 하나만 떠도 보통 한 몇천만 원 더 받고 팔 수 있으니까 그런데 쓰셔도 되고, 아니면은 장갑, 레전더리 장갑에다가 발라갖고 오토 스틸 옵션 띄워갖고 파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좀 나중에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, 수상한 additional 큐브 이거는 레어까지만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건데 이거는 굳이 돌린다면 저처럼 이렇게 망토 이런 데다 그냥 돌리시는 거 추천드리고, 펫장비 공격력 스크롤, 마력 스크롤은 이거는 대리작으로 사시는 분들 가끔 있을 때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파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돈 많이 쳐주더라고요. 카르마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통 spec up용으로 그냥 쓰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굳이 쓰겠다면 뭐 그냥 교불 아이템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팔 수 있는 거 그런 거에다 쓰시면 될 것 같고, 카르마 놀공원에 관한 거는 좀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한번 더 찍도록 할게요. 이거는 잘 쓰면 되게 좋은 거라 가지고 일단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일단 저는 아직은 그냥 이 코인을 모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나중에 이 만공의 주화 상점이 또 오픈을 하는데 이 만공의 주화 상점에서 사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일단 당분간은 저는 일단 코인은 계속 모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